형사 관련 소송 관련도 알고 형사 절차도 알고 토지개발 관련 약간의 지식도 있는데 경험은 없다.
이게 가장 함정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습니다. 업무용을 전문으로 하려면 소송 관련 절차, 지식과 경험, 약간의 형사 절차 관련 지식과 경험, 토지개발 관련 약간의 지식은 있는데
전문가가 되려면 또 무슨 지식이 필요한 걸까요? <laughs> 자, 그 약간의 지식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 중개 실무 교육을 교수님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공부를 진짜 많이 하신, 뭐 공법이면 공법, 민법이면 민법, 그렇게 깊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중개 실무 교육을 하시거든요. 그런데 왜 그분들이 중개업을 안 하실까요? 그리고 중개 실무 교육을 대형 학원에서 그냥 시간 강사로 하시면 얼마 받는지 알아요? <laughs> 제가 그때 깜짝 놀랐어요. 저도 이제 거기에 강의를 해달라고 하시길래 그럼 페이가 어떻게 되냐 여쭤보니까 대우를 되게 잘해준 게 시간당 십만 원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거 강의를 <laughs> 진짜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서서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 강의를 한다는 게 되게 힘들어요. 와, 이게 하루를 하고 나면 그 다음날, 다다음날까지 영향이 미칠 정도로 힘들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법률적으로 지식이 진짜 많고 여러 가지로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왜 그분들이 교수로만 계실까요? 그렇게 지식을 많이 알고 있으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정말 중개업은 종합예술이에요.
중개업 쉬운 거 아니야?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법률적인 부분에서는 공부 조금만 더 하면 일반적인 중개사들보다 정말 깊이 있게 되게 많이 알아요. 그런데도 중개업을 안 해요. 그 이유가 그 이론을 대체 현장에 돈으로 어떻게 잘 쓸 수 있느냐, 이 차이거든요. 이거 혹시 이해되세요? 형사 관련, 소송 관련도 알고 형사 절차도 알고 토지개발 관련 약간의 지식도 있는데 경험은 없다. 이게 가장 함정이에요. 경험이 가장 중요해요. <laughs> 법률적인 거를 다 알지만 그걸 가지고 중개업에서 어떻게 맛깔나게 돈으로 환산할 수 있느냐, 그리고 어디서 힘을 빡 주고 어디서 힘을 빼서 이걸 별게 아니게 만드느냐, 이거죠. 그래서 뭘 더 알아야 될까라는 그 질문에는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은 경험입니다. 사장님한테 지금 가장 필요한 건 경험. 제가 뭔가의 한 가지의 분야를 공부하거나 아니면 뭐 중개업에 대한 걸 배울 때나 아니면 법무일에서 내가 단기간에 돈을 빨리 벌고 싶어서 법무일을 엄청나게 열심히 했을 때 제가 했던 거는 단기간에 되게 많은 경험, 단기간에 되게 많은 책을 보는 거, 이거였거든요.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 말이 정말 틀리지가 않아요. 근데 그거를 일만 시간을 삼 년 내내 사 년, 오 년, 십 년으로 늘려서는 그 능력이 안 올라가요. 근데 되게 단기간에 정말 그 일을 위해서 엄청 집중해서 공부를 해버리면 그게 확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알고 있는 그 지식들이 진짜 중개업에 정말 필요한 부분을 알고 계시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렇다면 그거를 현장에서 이게 중개업에 필요한 지식이었는지를 빨리 알 수 있게끔 경험을 해보세요. 지금 사장님은 그게 가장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사장님이 어떻게 보면은 그 법무적인 데에서 되게 집중적인 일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게 제, 저도 법무일에서 일을 해봤지만 겉핥기 정도 알고 있느냐? 정말 거기서 사람들이 와, 이 사람 개인소송? 경매? 와, 이 사람 진짜 전문가인데? 라고 할 정도냐? 또 여기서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리고 그걸 또 중개업에서 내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돈으로 환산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냐? 중개업에서 돈을 만드는데 그 과정에 내가 투자하는 시간은 또 들잖아요. 이거를 내가 응용하는 능력만 있다라면 상당히 빨리 갈 수도 있겠네요. 경험해보세요. 어, 기대되네요, 사장님.